안녕하십니까, 구라티비의 구라국입니다. 제가 할 영상은 지금 처음인데요. 지금 붐비치를 할 겁니다. 자, 지금 붐비치에 들어왔고요. 지금 제 레벨은 이십구 레벨입니다. 지금 일 레벨만 더 있으면 십삼 레벨인데 지금 뭘 업그레이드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. 자, 이겁니다. 제 이건. 자, 제 클랜, 아니, 제 특수부대, 그거, 특수작전반은 코리아 푸드 파이어입니다. 지금 저한텐 거래상이 떠 있고요. 뭐가 있는지 볼까요? 자, 거래상 상자, 이거는 영웅 토큰, 목재, 마그마 조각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 이건 만들 순, 만들 순, 이건 만들 순 있는데 하나만 더 만들어야 돼요. 아니면, 안 그러면 이거 수호자 이 전투종 에너지 이게 안 만들어져요. 그래서 자원보상 그게 나오기 때문에 하나만 더 만들고 하기로 했어요. 그리고 지금 저의 여기 내 지도에 보면 이미테이션 스테이지 이게 있는데 새로운 기지를 찾겠습니다. 자, 이제 이걸 해보겠어요. 어? 너무 너무 어려운 상대를 만나서 그냥 이건 포기하고 다른 기지 이거 이걸 하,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이 기지에 돌아왔고요. 지금 이십팔 레벨인데 너무 강해서 다른 걸 찾겠습니다. 자, 삼십사 레벨이니까 안 되고요. 지금 제 부대는 지금 십이 렙, 십이 렙, 오 렙, 오 렙, 오 렙, 오 렙. 주카, 주카, 헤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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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비입니다. 자, 그리고 저는 이렇게 돼 있고요. 이거랑 이거랑 어 그리고 이거 이렇게는 하고 있는데 지금 하나를 더 만들 수는 있는데 더 만들 수 있는데 그냥 안 만드는 거예요. 자, 그리고 여기, 여기에 구조신호 발견됨이라고 있는데 저기서 한시 방향을 이렇게 구름을 걷다 보면 여기에 이런 게 떠요. 구조신호 발견됨. 이건 여기서 이거 에버스카, 에버스파크 데이라고 그래서 구조신호 발견됨이라고 여기에 있는데 이건 군수 공장인데 거기에 잡혀 있어요. 그리고 제 메달은 지금 생도에서 랭크 이고 이백 점부터 달성할 수 있어요. 그리고, 그리고 저의 강화대포 레벨 이 레벨, 그리고 본부는 삼십 레벨 이상이었는데 이거, 이거랑 할 수 있는데 지금 한참 부족하죠. 지금 이거 하면 잠깐 이거, 이거 하면 한 오십 정도 줄 거고, 그리고 이거 하면 한 이십, 삼십 정도 줄 거고, 이렇게 예상은 되고, 이거 하면 뭔가 좀 많이 줄 것도 같아요. 그러면 이상 제 영상은 이거고요. 구라티비의 구라국 구독과 좋아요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.